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영상의학을 전공하고 있는 최승홍 교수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제가 임상의사지만 어, 아이비에스라는 어, 기초연구단에서 어, 발표된 연구 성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저는 의사이면서 어, 기초과학 연구 그리고 중개연구를 같이 어, 병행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암 치료에 대한 새로운 개념을 발표한 연구 내용이고요. 이 연구 내용은 어, metabolism을 어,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약물을 어, 암세포에 전달함으로 해서 어, 항암 치료 효과를 어, 증진시킬 수 있는 그런 연구 결과입니다. 어, 사실 이제 항암 치료에 대해서는 어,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어, 일 세대 항암제는 보통 어, chemotherapy라고 하는 독성 항암제가 기본이었고요. 어, 이 세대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어, antibody를 기본으로 한 targeted agent가 주가 됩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어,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 면역치료법은 어, 주로 카티라고 하는 세포치료제가 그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최근에 개발되고 있는 이러한 어, 표적항암제 그리고 세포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그 값이 굉장히 비싸서 모든 환자들이 어, 혜택을 보기에는 어, 제한이 있다는 어, 한계가 있습니다. 어, 사실 이러한 제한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새로운 항암제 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어, 대표적인 예가 metabolism, 암세포의 metabolism을 변화시켜서 암세포를 치료하는 기법입니다. 어, 에프디에이에서 이천십칠 년에 처음으로 급성 골수성 백혈병에서 대사 항암제를 어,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승인을 한 바가 있고요. 이 약은 이러한 에이엠엘이라는 어, 암세포가 발현하는 아이디에이치 투라는, 투라는 효소의 변이를 타겟해서 치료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대사를, 암세포의 대사를 조절해서 어, 암세포를 치료하는 기법은 어, 새로운 접근 방법으로 많은 연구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이러한 그 아이디에이치 투 mutation을 타겟하는 에이전트 이외에도 다른 종류의 metabolism을 어, 건드려서 암세포를 치료하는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고요.
암의 여러 대사적 특징 중에 정상세포와 구별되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한 가지가 바로 lactate metabolism입니다. 암세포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어, 고갈시키는 것이 암 치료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암세포에서 에너지 합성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대사가 바로 lactate metabolism입니다. 암세포는 glycolysis가 활발하게 일어나서 많은 양의 에너지를 생산하고 이때 어, 발생한 과량의 lactate, lactate는 세포 밖으로 방출됩니다. Lactate가 밖으로 방출됨으로써 세포 내부는 알칼리성을 유지할 수 있게 되고 이는 암세포의 에너지 합성에 매우 중요한 조건입니다. 따라서 lactate metabolism을 억제하고 세포 내부를 산성화시킨다면 암세포는 에너지를 더 이상 생산하지 못하면서 죽게 됩니다. 이러한 기전과 관련해서 현재 보고된 어, 대표적인 약물로서 syrosyringopine이라는 약물이 있는데요. 이 약물은 monocarboxylate transporter 원과 사를 inhibition 시킬 수가 있고요. 어, 이러한 어, 엠씨티 원 앤 포는 lactate를 어, 방출하는 수송체이고 inhibition이 됐을 때 어, 세포 내부로 lactate를 축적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어, lactate metabolism에 관여하는 엘디에이치에이라는 효소가 억제되면서 엔에이디 플러스를 생산할 수 없게 되고 결국에는 glycolysis가 감소하게 됩니다. 아, 또한 lactate는 산성을 띠기 때문에 어, 세포 내부가 산성화가 됩니다. 어, 하지만 현재까지 이 기작 단독으로는 어, 약물의 어, 치료 효과가 여전히 미미해서 단독으로 사용하기는 힘들고요. 이와 어, 다른 어, 대사 조절제와 어, combination 했을 때 그 치료 효과가 어, 증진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lactate metabolism 억제제와 intracellular acidification을 효과적으로 유도하기 위한 시너지를 보이는 대사 항암제의 조합을 밝혔습니다. 어, syrosyringopine이라는 엠씨티 원 앤 포 inhibitor, glucose oxidase는 어, glucose와 오투를 이용하여 gluconate와 에이치투오투를 생산하는 효소로 사용되었습니다. Manganese ferrite nanoparticle, 산화 망간철 나노입자는 어, 에이치투오투를 이용하여 오투를 생산하는 어, 촉매로 어, 암은 hypoxia 환경이기 때문에 glucose oxidase의 activity를 유지시켜 주고자 산소 공급용으로 사용하였습니다. Syrosyringopine이 어, lactate 방출을 막으면 세포 내부에 lactate가 축적이 되고 엘디에이치에이 효소를 억제시키고 그러면 엔에이디 플러스가 고갈되면서 glycolysis가 감소합니다. 그러면 Glucose는 어, glucose oxidase 반응 쪽으로 더 많이 사용되게 되고 glucose 감소와 gluconate 생산이 강화됩니다. 이는 시너지 있게 어, lactate metabolism 억제와 intracellular acidification을 유도함으로써 효과적으로 에이티피를 고갈시키고 암세포를 죽이게 됩니다. Combination therapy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pharmacokinetics 성질이 다른 여러 약물들과 동시에 전달되는 것인데요. 이를 위해서 본 연구에서는 전달체로서 large pore mesoporous silica 나노 입자를 사용하였습니다. Micro emulsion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상온에서 어, 간단하게 합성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어, large pore가 단백질과 같은 큰 물질을 잘 담지할 수 있는 어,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본 연구에서 검증하였습니다. 어, 실리카 나노 입자를 이용해서 세 가지 약물을 동시에 전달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산화 망간철 나노 입자를 어, 실리카 나노 입자 표면에 어, 직접 결합을 시켰고요. Syrosyringopine은 작은 약물이라서 큰 구멍에 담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biocompatible한 알부민을 캐리어로 사용해서 어, 실리카 나노 입자의 큰 구멍에 담지할 수 있었습니다. 어, glucose oxidase는 워낙 크기가 어느 정도 커서 어, 실리카 나노 입자의 큰 구멍에 역시 잘 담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 약물들의 시너지 효과를 어, 확인하기 위해서 세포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우선 사십일 유방암 세포에서 어, 기장 연구를 진행했고요. 어, syrosyringopine에 의해서 세포 내부에 lactate가 축적이 되고 엘디에이치에이가 억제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세포 내부에 gluconate 생산량이 증가하게 되고요. 이는 어, glucose가 glycolysis가 아닌 glucose oxidase 반응 쪽으로 더 많이 어, 사용됐다는 증거가 됩니다. 어, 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엘디에이치에이가 어, 억제되고 엔에이디 플러스가 고갈되면서 glycolysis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더 많이 생성된 gluconate 덕분에 어, syrosyringopine과 glucose oxidase가 동시에 어, 사용되었을 때 어, 세포 내부는 더욱 시너지 있게 어, 산성화가 되고요. 어, 이는 결국 어, 암세포를 사멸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현상은 어, 다른 암세포인 어, HeLa 암세포에서도 어, 확인했고요. 어, 다른 암세포에서도 어, 사용 가능함을 검증하였습니다.
어, 세포 내부를 산성화시키게 되면 첫 번째 데이터와 같이 에이티피 생성이 줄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syrosyringopine과 어, glucose oxidase 약물을 치면 어, lactate metabolism이 억제가 되고 세포 내부가 산성화되고 어, 에이티피가 어, 결국 효과적으로 고갈됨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어, syrosyringopine 단독만으로 어, 단독 처리를 할 경우에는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에이티피가 다시 회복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이는 약물의 효과가 미비하다 보니 어, 세포에서 약물에 대해 발생하는 compensation 반응이 더욱 강하게 나타나기 어, 때문입니다. 어, 이는 glucose oxidase와의 combination therapy의 중요성을 더욱 강조해 줍니다. 이러한 기작을 어, 세포 실험에서 어, 확인한 뒤에 동물 실험을 진행하기 어, 전에 어, hypoxia 환경의 암에서도 glucose oxidase가 activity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어, 산소 공급용으로 산화 망간철 나노 입자를 도입했고요. 어, 이를 포함하여 어, 시너지 있게 암세포를 더 확실히 죽일 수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어, 하지만 동일한 농도 에서는 어, 정상세포에서 어, 높은 viability를 유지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어, 이는 어, 이러한 시너지 기작이 암의 독특한 특징인 lactate metabolism을 어, 기반하기 때문에 어, 다음과 같은 어, selectivity를 보이는 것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동물 실험에서도 우수한 항암 효과를 나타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사십일이 bearing 되어 있는 쥐에서 syrosyringopine, glucose oxidase, 엠에프엔 모두 포함한 약물이 암을 잘 타겟하여 암을 어, 매우 월등하게 치료하는 것을 어, 확인을 했고요. 이때 lactate 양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킨 것도 역시 확인을 하였습니다. Cell 실험에서 밝힌 이러한 어, combination 기작이 동물 내에서도 잘 어, 발현하는 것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으로 extracellular lactate가 암 전이에 많은 영향을 준다는 보고들이 어, 최근 많이 발표되고 있어서요. 어, 저희 약물을 전이암 치료에도 사용해 봤습니다. 어, 폐전이 모델에서 아주 어, 우수한 치료 효과를 확인한 바 있습니다. 역시나 이러한 어, 암 전이의 lactate가 어, 관여함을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약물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암의 독특한 대사인 lactate metabolism을 건드리기 때문에 정상세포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것으로 기대했고요. 어, 이러한 결과는 어, 동물 실험에서도 검증을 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서울대학교 화학생물공학부의 현택환 교수님이 어, 단장으로 있는 아이비에스 연구단에서 수행한 연구입니다. 어, 저희 연구 결과는 이러한 새로운 치료법에 대한 연구 결과들이 실리는 top 저널 중에 한 가지인 Advanced Materials에 어, 최근 어, 게재를 하였고요. 어, 저희 팀은 이러한 어, metabolism을 건드리는 치료제가 어, 새로운 항암제의 어, 새로운 그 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밝힌 연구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연구에서는 저희 랩의 박옥 박사님이 어, 많은 수고를 해주셨고요. 어, 아이비에스의 어, 이보원 학생이 또 큰 수고를 했습니다. 어, 저희 연구 결과를 만들 수 있게끔 도와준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연구 결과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도 감사드립니다.